둘. 나도 해볼게.
아, 맙소사.
하지 마. 그래.
관장님이 힘들게 보면
아, 여긴 어딥니까? 여긴 어디야?
몰라요.
뭐라고?
많이 마셔.
해봐.
아, 못해.
일단 해- 그냥 해봐 한번.
응?
응.
나 못하겠어.
화장실 해야 돼. 일로 와. 화장실. 가자. 화장실 가자.
야, 너 여기 옆에. 어, 나 지금 아빠 아빠 찍어주고 싶어.
가자 가자. 아니야, 화장실 하고 나서 올라가.
안 마려워.
그래도 올라가.
안 마려워. 뭐야? 저기 저 성 같은 집 옆에 있는 파란색 집 보이지? 눈으로 사는 모르겠어. 아빠 그쪽에 서 있어.
필리핀 했다고?
This is what I feel 있어.
알았어.
올라가세요. 어때요? 지금 동굴에 가고 있는데 느낌이 어떤가요?
어, 힘들어요.
가는 길이 힘든가요?
벌써 힘들어요.
벌써 힘든가요? 이백팔십 미터만 가면 모노레일을 탈 수 있답니다.
이백팔십 미터가 얼마죠?
여기 경치도 좀 봐요. 경치가 어때요?
아, 시끄러워요.
시끄러워요. 왼발, 왼발, 발 바꿔가 띵가 띵 하나.
아.